네, 뿔소장입니다. 오늘은 탕정신도시의 변화되는 모습을 살펴보겠는데요. 그 중에 근린공원의 모습이 가장 크게 눈에 들어왔습니다. 소나무의 식재들까지 지금 현재 한 70% 정도 공원 안에 있는 소나무들이 70% 정도 식재된 모습을 볼 수 있었고요. 지금 모습은 103동, 시티프라디움의 103동 옆에 식재된 소나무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상공에서 한번 전체적인 모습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좌측편으로 탕정역사가 시작을 했고요. 그리고 그 옆쪽으로 중심 상업지구가 되겠습니다. 지금 화면 중심에 보여지는 곳이 탕정지구 지웰시티 푸르지오의 모습이 되겠고요. 화면 좌측편에 있는 곳이 206동의 모습이 되겠고요. 화면 우측에 있는 동이 205동이 되겠습니다. 화면에서 앞쪽에 보이는 곳이 C1이 되겠고요. 화면 저 먼 쪽이 C2가 되겠습니다. 화면 C2와 C1 중간에 있는 곳이 탕정역 지웰시티몰이 만들어질 곳이고요. 지금 화면 우측편 쪽 보이시죠? 탕정 지웰시티 푸르지오 가로 크기와 거의 비슷한 사이즈로 근린공원이 조성이 되고 있는데요. 사이즈가 어마어마합니다. 그리고 이제 화면 밑에 쪽, 화면 보이지 않는 곳 쪽에도 근린공원이 조성이 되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안 보이는 쪽이 초등학교가 들어올 곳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레이아웃들, 공원 레이아웃들도 크게 보이고, 그리고 화면 우측편, 그러니까 공원의 우측편에 보면 소나무 식재되고 있는 모습, 식재된 모습도 볼 수가 있습니다. 저 멀리 시티프라디움의 모습이 되겠고요. 시티프라디움은 가장 먼저 탕정 신도시에서 가장 먼저 입주를 진행을 하겠고요. 2021년 8월 달에 746세대로 입주를 진행을 하겠습니다. 지금 상공 지나가고 있는 부분, 좌측편이 금성백조가 이제 후분양으로 추진을 할 곳이기도 하고요. 지금 바로 앞에 화면 중심에 보이는 곳이 탕정 시티프라디움이 되겠습니다. 지금 화면에서 지금 공원 이렇게 조성되고 있는 부분 있죠? 공원 조성되고 있는 부분에도 나무들 식재가 한참 진행 중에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거의 정남향 형태로 만들어서 상당히 인기가 많은 곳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바로 뒤편으로는 근린공원이 함께 하고 있어서 또 하나의 프리미엄 가치가 되겠습니다. 지웰시티 푸르지오와 더불어 탕정지구 309를 이끌어갈 시티프라디움의 모습, 진행되는 과정들도 자세하게 앞으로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촬영하는 시간이 오후 1시 반 정도, 1시 반, 1시 40분 정도 되는데요. 그림자의 위치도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시티 프라디움 같은 경우에 바로 뒤쪽으로 근린공원이 함께 조성되고 있어서 쾌적한 주거 공간, 그리고 앞쪽으로는 또 먼 산까지 조망권이 충분해서 앞으로 향후 프리미엄 가치에도 상당히 좋은 단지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최근에는 삼성의 13조 투자 발표가 나서 이곳 탕정지구도 들썩이고 있고, 그리고 중앙부처와 그 다음에 지자체들 함께 아산 디스플레이 산업을 확산시키는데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지금 근린공원 상공에서 밑에 쪽으로 쭉 바라보고 있는 모습인데요. 큰 레이아웃은 전체적으로 지금 보이시죠? 그리고 화면 밑에 쪽 보이지 않는 쪽이 A1 초등학교 쪽과 근린공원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그쪽 부분은 지금 이제 주차장으로 사용하고 있어서 다음에 또 진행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고요. 반대로 근린공원 쪽에서 지웰시티 푸르지오를 지나고 다시 중심상업지구, 그리고 탕정역 만들어지는 곳으로 이제 이동하는 모습 보고 계십니다. 지금 지웰시티 푸르지오 같은 경우에는 벌써 이제 올라왔죠? 한 2층 정도 높이, 1층, 2층 정도 높이는 지금 이제 만들어지고 있는 것 같고요. 한 내년 상반기 정도가 지나면 한 6, 7층 정도 이상 올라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탕정지구 관련돼서 궁금하신 거 있으면 뿔소장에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시원하게 또 확실하게 컨설팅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